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파나소닉 구강세정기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건조하고 미세먼지 많은 봄철, 구강건강관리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요즘이에요. 구강위생을 신경 쓰는 것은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입속에 머물지 못하도록 하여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매우 중요한 방법이에요. 파나소닉 휴대용 구강세정기는 대한치과의사협회 공식 추천 제품이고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위한 구강케어 솔루션이 가능해요. 치간, 치주 포켓, 교정기에 끼인 찌꺼기를 강력한 제트워셔로 씻어내요. 슬라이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에이에이 건전지 사용으로 충전의 번거로움이 없어요. 언제 어디서나 치아와 잇몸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어 집들이 선물이나 친구, 가족 선물로 추천해요. 파나소닉 코리아 스토어에서 구강세정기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하며 해당 기간에 구매를 하시면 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언박싱하면서 제품에 대해 간략하게 제가 소개해드렸고 화장실로 이동해 직접 사용해 볼게요. 파나소닉 구강세정기는 부피를 줄여 휴대할 수 있도록 본체와 물탱크의 슬라이드 결합 디자인으로 완성되었고 본체에 노즐 수납 공간이 있어 보관과 휴대가 간편해요. 이 단계 수압 조절 기능을 제공해 원하는 수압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음식 찌꺼기와 플라그 제거를 위해서는 강모드를, 잇몸을 마사지할 때에는 양모드를 사용하면 좋아요. 부드럽게 자극하는 수류로 잇몸을 시원하게 마사지하며 동시에 치주 포켓 주변 세균 및 박테리아도 효과적으로 세정할 수 있어요. 칫솔질로도 제거하지 못한 음식 찌꺼기를 분당 약 천사백 개 분사되는 강력한 제트수류로 제거해 구강위생을 철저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양치질 후 제트워셔로 마무리하면 약 네 배 더 뛰어난 이물질과 치주 포켓에 남아있는 플라그 제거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봄철 찾아오는 불청객 세균과 바이러스가 입속에 머물지 못하게 구강위생은 파나소닉 구강세정기로 해결해보세요.
오늘 이렇게 파나소닉 구강세정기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이게 휴대하기가 정말 좋아요. 일단 이렇게 다 사용한 후에는 뺀 다음에 여기 딱 놓고 자, 이렇게 닫으면 되고요. 이렇게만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언제 어디서나 입안이 찝찝할 때 사용하시면은 입안 찌꺼기까지 완전 개운하게 양치하실 수 있습니다. 쉽고 편하게 구강을 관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도 사용해서 깨끗한 치아로 항상 관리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